아들과 아내를 마지막 날 숙소에 내려주고 렌트카 반납하러 가고 있습니다. 차량 반납하고 난 뒤에는 한 2시간 정도? 2시간에서 2시간 반 정도 저 혼자 쓸 수 있을 것 같네요. 기대가 됩니다. 당초 계획과 달리 naps가 아닌 라이코랜드 후쿠오카 공항점으로 오게 됐습니다. 종전에 검색을 통해 알아봤을 때는 폐점을 한 줄 알았어요. 그런데 2023년도에 리뉴얼 오픈을 했다고 해서 조금 더 가까운 이곳으로 오게 됐습니다. 일요일 오후라서 그런지 주차장에 바이크는 많지 않습니다. 그 중에 이렇게 눈에 딱 띄는 z900rs, 거의 full 튜닝 버전인 것 같습니다. 매장 입구인데 이렇게 규슈의 각 지역 투어 포인트를 알려주는 지도가 벽면에 positioning 하고 있습니다. 이쪽은 아마도 새로 출시된 헌터 커브의 라이프 스타일을 보여주는 그런 부스 같습니다. 개인의 garage와 낚시용품 그런 것들이 놓여 있네요. 라이코랜드 OEM 자켓도 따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오키나와 매장에서 마찬가지로 쇼에이 헬멧이 가장 좋은 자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플래그십 가격들이 가장 궁금할 텐데 Z8 데칼 들어간 버전이 면세가가 65,000엔, 그리고 모노톤 버전이 55,000엔, X15이 면색과 데칼 들어간 버전 84,000엔 정도 하고 있습니다. RX7X 데칼 들어간 버전은 tax free 66,000엔, AGV는 50% 세일 상품이 눈에 꽤 보입니다. 엑스라이트 제품도 30% 정도 세일하는 것들이 많이 보입니다. 오키나와 때도 그렇고 카부토 제품들이 매대 점유율이 꽤 높습니다. 이쪽은 street 캐주얼 무드의 riding gear들만 따로 모아둔 코너 같습니다. 대너 같은 이런 riding 전용 기어는 아니죠. 대너가 일반 부츠 라인들도 갖춰놓고 있네요. 일본의 고급 청바지 진 브랜드를 생산하는 코지마 쪽의 라인업들도 이렇게 별도 코너에서 판매를 하고 있어요. 이런 엠블렘 같은 소품류의 가격은 위바이크에서 구매하는 것이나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다만 이제 온 김에 구매를 하면 배송료나 배송 시간 같은 것들을 절약할 수 있으니까 이득이 되겠죠. 스탠드로 유명한 J트립 제품들을 한 군데 이렇게 모아놓고 있습니다. 절삭 파츠의 명가 리조마 제품들, 사실 우리나라에서 이런 것들을 구매할 때 남들이 장착해 놓은 것을 구경하지 못하면 인터넷에 나온 사진만으로 감으로 구입할 수밖에 없는데, 여기서 눈으로 볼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Z900RS 전용 제품들은 표기를 해두었네요. 찾는 사람이 많으니까 이렇게 해놨겠죠. 제파 1100이 매장에서 가장 좋은 자리에 딱 이렇게 풀 튜닝 버전으로 자리를 잡고 있습니다. 자, 휠 한번 보겠습니다. 게일 스피드. 이런 톤 다운된 색깔들이 굉장히 멋있네요. 로토박스라는 휠은 처음 보는 브랜드 같은데 같이 마르케진이 옆에 있고, 게일 스피드 Z900RS 전용.
그리고 옆에 z900rs 타이거 그린. 아, 판매용 차량인가요? 아니구나. PMC undercowl 장착 케이스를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가격표를 붙여놨네요. 아키 카탈로그 하나 가져가야 되겠습니다. 아, 이쪽 영역이 다 z900rs 전용 parts 구역입니다. 일본은 이렇게 등화류 같은 것들을 바꾸는 게 어렵지 않나 보네요. 여기 swingarm들을 올려놓은 걸 보니까 스트라이커 제품이 꽤 포스가 있네요. 이쪽은 다이그용 부품 같습니다. 시장이 크니까 저는 이런 것들이 제일 부럽더라고요. 작은 나사류, 볼트류 하나하나까지 사이즈별로, 재질별로, 컬러별로, 제조사별로 다양하게 전시를 해놓으니까 오너가 그렇게 자기 세분화된 취향을 마음껏 발휘할 수 있는 환경인 것 같습니다.
4월 14일이 Z900RS 대규모 meetup이 예정된 날인가 봅니다. 요시무라 기름 탱크, 여러가지 차량용 올린즈. 오키나와 때는 유리장 안에 가둬놨던 그런 제품들 상당수가 여기는 좀 밖에 나와 있네요. 이런 오래된 차량 중에 인기 있는 모델들의 parts들은 아직도 이렇게 매장에서 쉽게 쉽게 살 수 있습니다. 얼바니즘, 이런 한국에서 만날 수 없는 브랜드들을 직접 손으로 만져보고 구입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 아닐까 싶습니다. 56 디자인, 요게 은퇴한 어떤 유명한 선수가 런칭한 브랜드 같던데 이렇게 좋은 공간을 차지하고 있네요. 쿠시타니 콜라보이네요. 이런 모터사이클 전용 브랜드가 아니더라도 모터사이클 라이프 스타일과 잘 어울리면 이렇게 공간을 차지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부츠류들은 특별히 가격적 메리트를 잘 못 느끼겠고, 특히나 알파인스타즈나 다이네즈 같은 수입 제품이라면 더더욱 그런 것 같습니다.
아까 리와 마찬가지로 에드윈 역시 모터사이클과는 별반 상관없는 브랜드지만 이렇게 라이딩 진 코너에 같이 진열을 해놨는데 이거 코듀라 소재를 라벨을 달고 있는 거 보니까 모터사이클용으로 별도 디자인된 제품 같네요. 아, 에드윈에서 이런 제품들이 나오는군요. 이것도 일본에서는 되게 좋은 세그먼트의 제품인 골드윈, 한국에서는 잘 쓰지 않지만 뭐 쿠시타니보다 조금 낮은 레벨 혹은 비슷한 레벨 아닐까 프리미엄 브랜드로 알고 있는데 골드윈 제품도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우비마저도 매대가 있습니다. 여기는 대소기어 sprocket 별도 매대입니다. 선스타만 이만큼이야. 기타코 체인 매대. 매장 안에서 타이어까지 이렇게 직접 select할 수 있습니다. 바이크 커버류, 체인 도난 방지용 chain lock, chemical, air filter, 오링, 부싱, 포쉬 미러류가 brushed 가공된 알루미늄 재질이 되게 매력 있어 보입니다. 여기는 브레이크 호스류, 절삭 레버류, 각종 세차용품, 체인 루브류 등등 이렇게 배터리와 점화 플러그까지 하나하나 다 직접 눈으로 보고 고를 수가 있습니다. 기껏해야 이제 마트 세차용품 코너 이런 데서 몇 가지 제품 조금 살펴보고 살 수 있는 우리네 환경과는 좀 다르죠. CNC 가공된 브렘보 캘리퍼류. 여기 후쿠오카 매장은 단일층만 이런 parts 그리고 기어류 판매 매장으로 쓰고 있는데 규모가 엄청 넓어서 한눈에 이렇게 살펴보기 좋습니다. 1층은 정비실 그리고 렌탈 819로 운영이 되고 있어요.
そうですね。ただ二人用ではないです。基本こんな感じになってます。
헬멧 피팅 서비스를 거의 모든 판매 중인 브랜드에 대해서 다 진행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影響してくるんですよ。
미스 와타나베상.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Just Ride It.